힐튼호텔 킹 이그제큐티브 스윗 룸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. 보문단지가 보이고요. 보문단지 앞에 우와, 벚꽃들이 완전히 만발이 되어 있습니다. 좀 줄여서 볼까요? 예, 저 앞으로 커튼이 살짝 보이, 경주월드가 보이고, 저 유명한 롤러코스터 아시죠? 그리고 길 건너로 여러가지 유명한 호텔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 특이한 점은 보문호에 오리배들이 많이 떠 있어요. 오리배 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리배 옆에 쭉 오다 보면은 호텔 이용객들이 사용할 수 있는 안녕 경주야 아이들 키즈 카페가 있습니다.
그만. 젖어.
수영장은 아직 개장을 안 했고요. 보시면 앞쪽에도 계속 이렇게, 자, 멋있습니다. 여기까지요.